쓰리, 투, 원. 자, 안녕하세요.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 드리는 청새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제가 이거 늘 말씀드리는데요. 그냥 영상만 보시고 그냥 가시 마시고요. 구독 눌러주시면 제 재생 목록도 보이고요. 재생 목록 가시면은 제가 은행 다닐 때 경험했던 그 뱅킹이나 금융 관련 깨알 팁도 많으니까요. 그 영상도 한번 보시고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보시는 네이버 증권화면 설-, 검색한 에스씨엠생명과학 두 번째로 언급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제가 언급해드렸던 주가가 이틀 사이에 다시 더 약간 더 흘러서 삼만 구천사백 원, 사만 원대가 깨졌고요. 뭐 특별하게 기관이나 외국인의 뭐 특이한 수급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종목 뉴스는 새로운 게 없고요. 다른 뉴스 중에 이 뉴스 한번 볼까요? 미래에셋 글로벌 BBIG ETF 십조 원 몰려. 아시아경제 기사인데요. 이 화면에서는 라인업이 지금 이 차트가 있긴 있는데 어떤 종목이 몇 프로 정도의 포트폴리오에 포함되어 있는지는 보이지 않아서 아쉽지만, 어쨌든 미래에셋의 이티에프 상품이 십조 원이 몰렸다는 소식이에요. 이렇게라도 바이오 쪽에 수급이 좀 진행돼서 바이오 쪽 훈풍이 불어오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나마 국내 상장 상품 중에선 타이거 케이알엑스 비비아이지 K 뉴딜 ETF 시리즈 다섯 개 상품이 순자산 합세기, 합산액이 삼 개월 만에 일조를 넘겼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부디 수급이 좀 많이 들어와서 침체되어 있는 코스닥 수급, 바이오 수급, 코스닥 주가, 바이오 주가를 조금 상승시켜 주기를 소망해 봅니다. 에스씨엠생명과학 게시판 분위기 한번 보고 갈까요?
십억 이하로 물량 과시하고 싶으면 별 쓸데없는 내용이었고요. 게시판 분위기가 뭐 한강 얘기도 나오는 것 같고 놀리는 하한가 얘기도 있고요. 거의 쓸데없는 게시판 분위기네요. 자포자기 상태인가요? 일단 주주분들 심정이 그렇게 희망적이지가 않고요. 이분은 그래도 멘탈 꽉 잡고 계시네요. 이십만 원까지 존 투 더 버, 존버 일 년도 기다리실 수 있대요. 이렇게 여유 있는 자금, 대출을 받으셔도 여유 있게 진행할 수 있는 상태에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시고 투자를 진행하시면 그래도 이렇게 물려 있은 상태에서 조금이라도 반전을 노려볼 수가 있는데, 너무 빡빡하거나 뇌동매매를 하시게 되시면은 금전적인 여유도 없고 멘탈도 흔들리기 때문에 좋은 투자는 아닙니다. 자, 게시판 더 봐도 별로 저-, 좋은 말씀이 나올 것 같지 않습니다. 차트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에스씨엠 생명과학 저번 차트 볼 때도 약간 하락이 깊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한 사만 팔백오십 원이었나요? 거기에서 이틀 동안 다시 하락해서 삼만 구천사백 원을 찍었는데요. 안타깝게도 멈추지 않고 계속 흐르고 있어요. 더 신기한 거는 이렇게 보시면은 거의 물량이 잠깐 잠깐 물량이 나오긴 하는데 거의 물량이 없어요. 이 바닥권에 이 잠기는 물량, 또 한번 상승했다가 지금 이 잠기는 이 물량, 너무 물량이 없어요. 이게 과연 주포의 의도인 건지 그냥 내버려진 건지는 저도 알 수 없습니다. 물량이 완전 씨가 마른 거는 사실이에요. 자, 제가 지금 뭔가를 하려고 그러는데 얘가 내 말을 듣지 않네요. 다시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종목은 육만 원 고점을 찍고 지금은 사만 원도 무너졌어요. 제가 처음 말씀드릴 때는 그나마 윗꼬리가 달리긴 했지만 사만 원대를 지켰는데 이틀 사이에 다시 무너졌습니다. 기준선과 전환선이 이미 저 위에 있어요. 이거를 어떻게 살려서 주주분들이 빠져나올 수 있을지, 아니면 신규 투자자분들이 어느 지점에서 저점을 잡아서 진입하셔갖고 수익을 날 수 있을지는 그때 짚어드렸던 그 뉴스, 뉴스 관련해서 그 뉴스가 확실해지거나 기술이전 등이 확실해져야지 모멘텀이 나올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면 쉽게 반등이 나오기는 어려운 분위기예요. 에스씨엠 생명과학의 공시가 어떤 내용이 있나 한번 볼까요? 공시는 특별한 공시는 최-, 최근에 없네요. 안타깝게도 모멘텀이 많이 희석된 상태여서 딱히 제가 이거다라고 짚어드릴 만한 내용이 없어서 참 저도 답답합니다. 어쩔 수 없이 이 합작사를 설립해가지고 이뮤노믹스에서 씨디엠오 수주한 이 소식과 아토피 피부염 치료제 기술이전, 곧 나올 이 소식, 이 모멘텀이 가시화돼야지 뭔가 움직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또는 이 제이피모건 뭐 컨퍼런스 관련해서 홍보했던 실적이 나오거나 뭔가 반전의 카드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이 상태로는 계속 지지부진 지지부진 주가는 흐르고 거래량은 거의 씨가 마르고 팔려고 해도 못 팔 수도 있어요. 손절을 치고 싶어도 거래량이 너무 없어서. 그렇다고 시장가에 던지고 던지고 던지면은 손절 치는 분들이 오히려 계속 저점을 만들어가면서 손절 쳐야 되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참 어렵고, 또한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도 이게 바닥이라고 무조건 진입하시는 게 아니고 반등 한 두 개 정도의 양봉을 만들어 줬을 때 아, 확실한 저점이 만들어졌고 분위기가 바뀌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신규 진입해 보실 수 있는 상황이어서 지금은 안타깝게도 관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답답하지만 여기까지 에스씨엠생명과학 관련해서 알아봤고요. 금융정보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알기 어려운 전문 내용을 쉽게 전달해드리는 청새롬, 새롬이었습니다. 지금 바로 검색창에 청새롬.